자, 쓰리디 표현 기법 이 주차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교실 도면을 불러와서 쓰리디 맥스에서 캐드 파일을 불러온 다음에 교실의 벽체를 앉혀보는 걸 해보겠습니다. 먼저 음, 어, 학교 홈페이지에 강의 자료에 보시면 강의실 도면이라고 캐드 파일이 있습니다. 캐드 파일을 먼저 다운받아서 이렇게 캐드를 열어주세요.
아까 커피 왔나?
자, 캐드가 열렸으면 어, 저희가 이걸 그대로 쓰리디 맥스로 불러갈 수도 있겠지만 여기 캐드 파일을 먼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쓰리디 맥스를 만드는 데 필요한 선들을 제외하고는 일단은 모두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 해치도 필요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글씨들도 텍스트들도 지우겠습니다. 필요 없으니까. 자, 자, 이렇게 지워졌으면 이 파일을 자, Save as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 그 교실 만들기를 할 거기 때문에 어, 바탕화면에 폴더를 먼저 하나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더 이름은 음, 각, 음, 오늘 각자의 이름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서현우. 자, 폴더 안에 자, 방금 강의실 쓰리디라고 저는 캐드 파일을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제가 수정한 대로 캐드 파일이 저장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쓰리디 맥스를 열어주시고, 자, 맥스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음, 시간이 좀 걸리네요.
아, 자, 맥스가 열렸습니다. 두 개가 열렸네요. 자, 한 개는 닫겠습니다. 자, 맥스가 열렸으면, 자, 우리가 음, 저번 주 수업에서 했던 일단 그 정확한 치수로 같은 밀리미터 단위가 맞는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ustomize에 Unit Setup에 자, metric은 밀리미터, 자, System Unit Setup은 일 유닛은 일 밀리미터로 바꾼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지 한번 더 확인해 주시고, 자, 이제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형식의 파일을 불러올 때는 import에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import. 자, 저희는 지금 바탕화면에 서현우라는 폴더 안에 강의실, 자, 오픈. 자, 그냥 오케이 하고 들어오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불러와졌는데, 아이고, 여기 필요 없는 파일이 조금 있네요. 자, 이거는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해서 움직여보고, 어, 이렇게 다른 파일이랑 같이 움직일 때는 자, modify에서 spline 선택하고 선택한 다음에 delete. 자, 지워졌습니다. 자, 이제 이 파일만 남았죠. 자, 그 다음 이제 벽체를 딸 텐데, 어, 이렇게 파일이 계속 선택이 되기 때문에 이 캐드 파일들을 전체를 선택한 다음 자, 얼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지 않게 마우스 오른쪽 여기서 Freeze Selection 눌러주시면 자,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근데 저는 프리즈 된 파일이 지금 현재 약간 붉은색을 띠고 있죠. 요게 회색이거나 하얀색에 가까우면 잘 안 보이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 색깔 바꾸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ustomize에서 User Interface, 음, 자, 여기에 맨 마지막에 칼라 선택한 다음에 자, element에 viewport에 geometric, 자, 여기 freeze 있죠? Freeze. 자, 이거랑 색깔이 같아집니다. 자, 이걸 원하는 적당히 잘 보이는 색깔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신이 원하는 색깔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Apply Color Now 적용시키면 자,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엔 Save, 자, Save 덮어쓰기 Yes 하고 나오면 자, 색깔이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네요. 음, 자, 일단 파일 한번 저장하겠습니다. Save. 자, 바탕화면에 어, 오늘 날짜가 저는 삼월 이십사일입니다. 어, 수업하는 날짜로 하면 되겠습니다. 공삼이사 서현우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다시 파일을 불러와 볼게요. 좀 전에 저장했던 파일. 자, 약간 에러인데 이렇게 색깔이 변경됐는데 표시가 안 났을 뿐이고 다시 불러와 주니까 색깔이 변경이 됐죠. 자, 요거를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ustomizer에 Customize User Interface. 자, 여기서 칼라 viewport 눌러서 Geometry, Geometry에 Freeze, Freeze에서 옆에 칼라를 원하는 칼라로 바꿔주면, 자, 이번엔 제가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그 다음 Apply Color Now 누르면 색깔이 바뀐 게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 Save, 저장해야 되겠죠. Save. 같은 이름의 파일이 있습니다. 이미. 자, 예, 덮어 쓰겠습니까? 예. 자, 다 됐으면 닫고 나오면 됩니다. 자, 저는 색깔 바뀐 게 아직 적용이 안 됐을 뿐입니다. 자, 그래서 이 파일을 Save, Control S. 자, 아, 저장하니까 바뀌네요. 또. 자, 저장해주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뀌었죠. 자, 그럼 여기까지를 다시 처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에서 U All, 자, 처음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쓰리디 맥스 파일, 그 쓰리디 맥스의 캐드 파일을 불러온다고 했죠. 다른 형식의 파일을 불러올 때는 import, 자, import에서 자, 강의실 캐드 파일을 오픈 불러왔습니다. 먼저 자, 아무것도 손댈 필요 없이 오케이. 자, 불러왔습니다. 근데 필요 없는 파일이 있어서 지워주고 싶다. 근데 움직여보니 교실과 연결되어 있는 게 있죠. 그래서 Creative에 있는 상태에서 Modify로 가서 물체를 선택하고, 자, 여기서 Spline 선택한 다음 지우고자 하는 물체 선택해서 Delete. 자, 지워졌습니다. 그럼 다시 Edit Spline을 눌러서 밖으로 나온 다음, 자, 이렇게 옮겨보면 나머지 파일은 지워지고 얘만 남았죠. 그 다음 파일 전체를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얼려준다고 했죠. Freeze Selection. 자, 얼렸습니다. 그죠? 이제는 선택이 되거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제가 얼렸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음, freeze된 물체의 색깔이 잘 안 보일 때 색깔 바꿔주는 방법, Customize, Customize User Interface 눌러주고, 자, 빨리 안 뜨네요. 떴으면 맨 마지막 컬러의 Element에서 Geometry, Geometry에서 Freeze. 자, 노란색이죠. 원하는 색깔 뭐 blue. 자, blue로 바꿨습니다. 그 다음 Apply Color Now. 자, 적용. 자, 적용하고 그 다음 Save. 그대로 Save. 덮어 쓰겠습니까? Yes. 자, 닫고 나오면 됐죠. 자, 컨트롤, 아까 save를 해주니까 바뀌었거든요, 색깔이. 자, Save. 어, save 했는데도 안 바뀌네요, 이번에는. 자, Save, 다시 Save 해주고, 아니면 다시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자, 바뀌어 있죠. 자, 그 다음부터는 자, 여기까지가 음, 쓰리디 맥스의 캐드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얘기 드렸듯이 이 캐드 파일을 불러오기 전 Customize의 Unit Setup에서 반드시 Metric에서 밀리미터, System Unit에서 밀리미터인지를 반드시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캐드 파일 불러오는 방법이었습니다.